이걸 진짜 잘 못해. 아니, 그냥 여기 좀 병 느껴져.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오십 번에 이것만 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연습할 때 어떻게 하냐면 원가랑 정가랑 판매 가격인데 요거 쓰실 수 있어야 돼. 원가, 정가, 판매 가격을 쓸 수 있어야 돼. 이걸 못 쓰면 문제를 못 풀어. 알겠지? 이걸 쓸 거야 앞으로. 원가랑 정가랑 판매 가격 한번 볼 건데 원가가 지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문제 쭉 읽어봐도 원가가 없어요. 맞죠? 그러니까 원가가 없으니까 X라고 둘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정가에서 천 원 할인하여 팔았대. 그치? 이익을 붙여서 정한 정가네. 원가에 얼마를 붙였대? 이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였대. 그치? 이 할인 이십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이, 그럼 이십 퍼센트 정가 어떻게 붙여? X 곱하기 얼마 해줘야 돼요? 백분의 얼마 해줘야 되지 얘들아?
백이십.
어, 백이십이 돼야 되겠죠? 백에다 이십 더 해야 돼. 그러니까 요거 알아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였다는 얘기는 백에다 이십을 더한 거야. 알겠지? 여기서 얼마 할인한 거야? 천 원 할인해서 팔았다는 거니까 판매 가격은 얼마? 백분의 백이십에서 얼마 빼는 거야? 천 원을 빼는 거죠. 그쵸? 너네 잘 들어야 돼. 알겠지? 여기까지가 이제 끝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를 일단 무조건 쓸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처음에 이걸 쓰신 다음에 그 다음 뭐 볼 거냐면 이익을 볼 거기 때문에 그 다음 부등식은 이익만 쓰면 돼. 이익. 그러면 어떤 이익을 써야 되냐면 팔았을 때 원가의 십 퍼센트 이상이 된대. 팔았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얘를, 얘를 팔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X 곱하기 백분의 백이십 마이너스 천에 판매 가격에서 뭐 뺀 거야? 원가 뺐겠지, 그치? 원가를 뺐으니까 얘가 이상이래. 뭐 이상이야? 원가의 십 퍼센트 이상이래. X 곱하기 백분의 십 하면 되겠죠, 그쵸? 이렇게 보시면 이게 식입니다. 분수로 쓰세요, 웬만하면. 알겠죠?
저게 이익이죠.
요게 이익입니다. 파-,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나오냐면 얘가 판매 가격이고요. 얘가 원가여서 판매 가격에서 원가 빼면 이익 나오잖아, 그치? 원가의 십 퍼센트니까 얘는 뭐 백십이나 이렇게 붙여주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다 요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십 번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
원정 평가전에 이렇게 나오는
그러면 여기서 한번 해볼게. 여기서 뺄 거니까 이거는 뭐냐면 백분의 백이십을 곱한 거잖아, 그치? 백분의 백이십을 곱하고 x를 뺄 거니까 만약에 계산이 안 되시는 분들은 한번 봐보세요.
x를 빼고 천 원 나올 거니까 이거 뭐야? 빼면 x가 일이니까요. 백분의 백이십 엑스면 얘는 얼마야? 백분의 백 엑스로 볼 수 있겠지? 일이니까 분모 분자 똑같이 맞춰주면 일이잖아 얘가, 그치? 그래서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여기 옆에 쓰면 백분의 이십 엑스가 된다. 뭐 했어? 얘랑 얘 뺐더니 백분의 이십 엑스가 된 거야, 그치? 백분의 이십 마이너스 천은 얼마 이상이래? x 곱하기 백분의 십이래. 그럼 옆에 넘기면, 넘기면 이항하면 얘 이항하고 얘 이항하면 되겠죠? 옆에다 마지막으로 쓸게요. 백분의 이십 엑스에서 빼기 백분의 십 엑스를 하면 얘 이항할 거니까 뭐 이상? 천 이상이 나올 거고요. 자, 여기 어떻게 빼면? 백분의 십 엑스 나오겠지? 그러니까 즉 십분의 일 엑스가 나오는 거야. 그럼 십분의 일 엑스는 천 이상이니까 x는 뭐 이상이 되겠어요? 만 원 이상이 되겠다. 요 내용이 돼요. 원가는 얼마야? 만 원 이상이 돼야 되겠죠, 그쵸? 그래서 답 몇 번이야? 삼 번인 거야. 제가 몇 개만 좀 해드릴 거거든요. 다 하진 않을 거고 시킬 거야, 알겠지? 시킬 거니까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또 맞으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다는 못하고 어, 유형별로 한두 개만 할 것 같아. 알겠지? 여긴 유형이 달라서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오십사 번? 아니 오십육 번 할 거야. 음. 어, 오십육 번 할게, 얘들아, 알겠지? 오십 번 적고 오십육 번으로 넘어가자. 보통 보이, 안 되신 분들이 다 뭐 했냐면 지금 제가 적어드린 거 제외하고 다 못 풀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극과 극이라서 좀 해주셔야 돼요, 알겠지? 여기도 기호 다 쓰셔야 돼요. 그럼 지울게요. 잘 적어 놓으셔야 돼, 얘들아. 알겠니? 특히 틀리신 분들. 그러니까 중간에 여기 애매한 게 없네. 여기는, 여기 원가 정가는 맞았다 틀렸다 이런 게 없고 그냥 다 틀리면 다 틀리고 맞으면 다 맞았네. 여기 좀 볼게. 오십육 번 봅시다. 오십육 번에 여기 똑같이 뭐 써야 돼? 원가, 그리고 정가, 그 다음 판매가격 써야겠지? 오십 번이 가장 어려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그나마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인데, 원가가 얼마래요? 사천오백 원이니까 여기 뭐라고 써? 사천오백 원이라고 써?
사천오백 원. 그 다음 정가의 십 퍼센트 할인하여 팔아서라고 돼 있지. 팔아서. 팔아서는 뭐야? 판매 가격인 거야. 알겠지? 팔아서는 판매 가격. 정가에 얼마 할인한 거야? 정가를 X로 놓으면 판매 가격은 얼마야? 백분의 구십 엑스가 되겠지. 십 퍼센트 할인했으니까 맞니? 여기까지 아시면 돼요. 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백분의 구십이겠죠? 어, 백분의 십이라고 쓰시면 안 돼요. 그러면 여기 판매 가격에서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거니까 이거 다 썼으면, 그러니까 이게 쓰는 게 목적. 알겠지? 이거 쓰는 게 목적이야. 그럼 여기서 뭐 해줘야 돼? 이익 볼 거니까 당연히 판매 가격에서 판 거잖아. 판 거 가격에서 원가를 빼면 사천오백이지? 몇 퍼센트의 이익이 남니? 지금 원가의 삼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거니까 얘 자체가 이익이야. 왜? 판매 가격에서 뭐 뺐어? 원가 뺐잖아. 얘 이익이란 말이야. 이상일 거야. 뭐 이상일 거야? 사천오백의 몇 퍼센트? 삼십 퍼센트. 얘는 백을 더하거나 빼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삼십 퍼센트만 볼 거기 때문에. 알겠니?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풀면 되고요. 나머지 뭐 해주면 돼? 어, 계산해주면 돼요. 여기 십으로 나눠주시고요. 얘도 뭐 십으로 약분하시고, 뭐 얘도 십분의 약분하시면 곱할 수 있겠지? 곱하면 여기 얼마야? 이렇게 나온다. 천삼백오십이 나온다고. 여기는 사천오백 나올 거죠? 얘 이항하시면 돼요. 그럼 십분의 구엑스는 얼마야? 육천팔백오십? 오, 육천팔백오십 왜 나오지? 오천팔백오십 아닌가? 그치, 오천팔백오십 나오겠지? 그럼 얘 뭐야? 양변에 십을 곱한 다음에 구 나눠주면 되겠죠? 구 나눠주면 구, 육에 오십사, 사십오니까 구, 오, 사십오. X는 얼마 이상이야? 육천오백 원 이상이 나오겠네. 얘가 뭐야? X가 정가였네요. 이렇게 푸는 게 이제 기본적인, 여기가 가장 이제 기본적인 문제야. 가장 많이 나와. 알겠지? 가장 많이 나오고 가장 잘 나와. 여기가 이해되면 너무 쉽다. 그래서 오십구 번까지 다 똑같은 문제예요. 유형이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알겠죠? 오십구 번 다 똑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오십구 번, 육십 번 같은 경우에 손해 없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쵸? 요거 한번 볼게. 아, 실제 제 친구가 카페 하는데 그 배달시키면 손해가 난대, 손해가. 왜냐면 그 돈이 배달시키면 한 두 잔인가? 네 잔 이상 시켜야지 돈이 남는데. 아니 마이너스라고 하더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손해 없이 팔고 싶대. 자, 원가 여기 뭐 원가에 얼마 정가 얼마 나와 있으면 뭐 써야 돼? 육십 번 같은 경우에도 육십 번 보자 얘들아. 육십 번 똑같이 뭐 써야 돼? 원가, 정가, 그 다음 뭐 써야 돼?
한.
판매 가격 쓰고 다 쓸 거야. 자, 원가에 이십오 퍼센트 이익을 붙여 정가를 정의했대. 자, 그러면 원가가 얼마인지 알아? 몰라? 몰라. 그래서 X라고 한번 해볼까? 근데 잠깐만, X라고 쓰기 전에 정가의 몇 퍼센트까지 할인할 수 있을까라고 나 했잖아. 그치? 근데 잘 들어야 돼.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문자가 몇 개 생기냐면 문자가 두 개 생기는 거야. 이거, 이거 할 수 있어요? 문자 두 개예요. 이거, 이거 좀 많이 틀렸어야지 맞는 거야 사실. 알겠지? 이게 왜냐면 문자 두 개가 맞는 건데 왜 그러냐면 일부러 좀 넣었거든요? 자, 원가가 얼마야? 지금 에이 원이라고 해야 돼요. 에이 원. 알겠지? 문자 두 개로 놓을 거니까 모르면 원가를 A로 놓을 거야. 왜냐면 몇 퍼센트 할인도 모르잖아. 그치? 야, 원가도 모르고 몇 퍼센트 할인도 몰라. 그럼 문자 몇 개 써야 돼? 두 개 써야 돼. 그래서 원가가 모르니까 뭐라고 써야 돼? 에이 원으로 놓는 거야. 그 원가에 이십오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 정가를 정했대. 이거 무슨 얘기야? A 곱하기 백분의 얼마다? 백이십오다 얘들아. 이십오 퍼센트의 정가를 정한다는, 이익 붙인다는 거는 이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거기다 자기 자신도 붙여야 된다고. 백분의 백이십, 백분의 이십오 쓰면 칠십오 퍼센트 할인이야 얘들아. 안 되겠지? 자, 근데 여기 손해 없이 판매하려고 한 정가의 몇 퍼센트까지 할인할 수 있는가? 요거 잘 들으세요. <clears throat> 몇 퍼센트까지 할인하냐, 할인, 할인. 그럼 이거 몇 퍼센트야? X 퍼센트 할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정가에다 곱할 건데, 만약에 이거는 모르겠으면 지금 많이 틀리신 분들 있단 말이야. 그런 분들은 적기만 하고 그냥 이것부터 먼저 해. 알겠지? 이게 좀 이해가 돼야 여기가 이해돼요. 알겠죠? 이게 가장 상문제야 얘들아. 알겠지? 판매가격 어떻게 하면 정가에다가 뭐 해줘야 돼? X 퍼센트 할인이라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일 마이너스 백분의 X라고 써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기 자신이 있고 X 퍼센트 할인이라는 뜻이야. 숫자가 있으면 근데 일 플러스 백분의 이십오 이렇게 쓸 거거든? 일 마이너스 백분의 이십오? 이게 쓰기 귀찮아서 그냥 백분의 칠십오, 백분의 백이십오라고 쓰는 거야. 전에 맨날 처음에 했을 때 이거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기존 가격에서 엑스 퍼센트만큼 빼야겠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기존 가격이 되는 거고 정가가 되는 거고, 정가에서 뭐 한 거야? 정가 자체에서 엑스 퍼센트 할인한 만큼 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더하는 것도 이게 뭐냐면 이거랑 똑같아. 일 플러스 백분의 이십오랑 똑같아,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백이십오가 나온 거야. 집중 좀 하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손해 없이 할인하여 판매한다고 하는데 손해 없대. 손해 없다는 얘기 뭐야? 이익이 영이라는 뜻이지, 그치? 영 이상이면 돼. 그럼 뭐냐면 원가가 에이원이면, 자, 판매 가격 얼마야? 요 약분할게, 얘들아. 약분하면 사분의 오예요. 사분의 오에 일 마이너스 백분의 x에 뭘 뺐어? 원가를 뺐더니 얘가 뭐가 나오는 거야? 얘가 판매 가격이고 얘가 원가야. 그랬더니 뭐가 나온 거야? 이익이 손해 없이 할인해서 판매하려고 하는 거니까 영 이상이기만 하면 돼. 원가의 몇 퍼센트도 아니야. 알겠지? 그냥 멍 때리다가 이거 보고, 보고 적지 말라고. 알겠어요? 여기 뭐라고 지금? 판매 가격인 거야. 판매 가격. 근데 좀 이해 안 되시면 일단 적어보자. 알겠지? 일단 적어보고 지금 많이 틀리신 분들은 요거 먼저. 알겠지? 그냥 적기만. 나중에 한번 더 할게. 알겠지? 나중에 한번 더 할게. 그래서 문자 몇 개 있냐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적은 다음에 좀 풀게요. 적어, 적어보세요. 이렇게 적었어요? 적으면 뭐 해주면 되냐면 A를 나눠주시면 돼요. 왜냐면 양변 A 똑같이 있잖아. A 똑같이 있잖아. 이렇게 똑같이 있으니까 A를 나눠주면 돼. 양변에 똑같이 나눠주면 상관없어요. 알겠죠? 그러면 어차피 영에서 A 나눈 거는 영이니까 그냥 사분의 오에 일 마이너스 백분의 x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럼 전개해야겠지? 사분의 오 여기 이십이니까 마이너스 팔십분의 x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마이너스 팔십분의 x는 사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겠지? x는 뭐보다 작아? 이십보다 작아야 돼. 팔십씩 곱해줬어. 이거 그냥 제가 쭉 계산한 거예요. 이거 여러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몇 퍼센트까지 할인할 수 있는 거야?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래서 애초에 여기를 이해하려고 하면 안 돼. 많이 틀리신 분들은 알겠지? 여기 더 어려운 거기 때문에 아마 삼육중 요거 나오고요. 요거 나와요. 요거, 요거 나오고요.
진짜 우리 학교 왜 저래?
글꽃 요거 나옵니다.
아,
동산도 나왔던 것 같긴 한데 동산은 요거 나왔던 것 같아.
미치겠,
동산 글꽃이 요거 왔다 갔다 해.
미치겠네.
아니, 육십일 번이 많이 나왔어. 육십일 번이 그냥 이렇게 X가 나와 있어서 육십 번은 모르니까 이렇게 더 어려웠던 것 같고, 육십일 번이 그게 가장 많이 나온 부분 중에 하나야. 알겠지?
기호 두 개는 진짜 너무.
그래서 여기는 육십이 번은 따로 하진 않을게요. 육십이 번은 안 할게. 육십이 번 안 하는 이유가 계산이 그냥, 그냥 좀 귀찮아. 알겠지? 그리고 만약에 제가 이렇게 프린트 줬으면 무조건 내용은 여기다 쓰세요. 알겠죠?
네.
네, 무조건 보려고 하는 거니까 풀이 과정까지 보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또 경력이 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풀이 과정만 봐도 싹 보인다.
음.
육십일 번 볼게요. 원가의 이십오 퍼센트 이익 정한 거 요거랑 똑같습니다. 문자 몇 개예요? 두 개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문자가 두 개인 거는 얘들아 보통 육십일 번처럼 엑스 퍼센트 할인하여라고 미리 깔아둬. 알겠지? 엑스 퍼센트 할인하라고 미리 깔아두는 거기 때문에 원가, 정가, 그리고 판매 가격 요거 해놔야겠죠? 근데 저 전에 이거 했던 거 같아. 그치?
네.
자, 원가가 뭔지 몰라서 문자 두 개 쓴다고 했어. 왜? 그러니까 X도 있고 뭣도 있어, 딴 것도 있어. 그러면 X 두 개 쓸 수는 없을 거 아니야. 맞지? 원가를 뭘로 놓냐면 A라고 놓을 거고요. 정가를 어떻게 놓을 거냐면 이십오 퍼센트 이익을 붙인 거니까 어떻게 해야 돼? A 곱하기 백분의 백이십오입니다. 얘들아. 알겠지? 하율 알겠니? 자, 그 다음에 엑스 퍼센트 할인하여 판다는 거 어떻게 해? A 곱하기 백분의 백이십오에 일 마이너스 백분의 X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헷갈리는 부분들이 뭐냐면 이런 거야. 어, 백분의 백이십오 잘만 쓰고 백분의 구십, 백분의 칠십 잘만 썼는데 X만 나오니까 요래버리네? 요게 아니라 원래부터 요거였는데 귀찮아서 여러분들이 생략해서 바꾸는 거야. 알겠지? 일 마이너스로 쓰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이렇게 썼을 때 손해를 보지 않고 판매하려고 하는데 여기도 그럼 어때? 손해를 안 보려고 하는 거니까. 근데 원가의 몇 퍼센트 이상은 똑같아요. 항상 이익은 순서가 똑같아요. 순서. 뭐 쓰겠니? 내가 뭐 쓸 것 같아? 판매 가격에서 뭐 뺄 거야? 원가 뺄 거야. 그게 이득이니까, 그치? 그래서 항상 판매 가격에서 원가 빼시면 돼요. 이거, 이거 좀 약분할게. 여기서 원가 뺐어. 손해보지 않는 거니까 뭐야? 영보다 커야겠지, 그치? 그쵸? 여기 육십일 번이랑 계산 똑같아서 생략할게요. 이거 얼마예요? 계산 똑같아. 식이 똑같아. 알겠지? 그래서 뭐야? 답 사 번이야.
뭐야? 똑같은 거예요.
음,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 인상이랑 내용이 형태가 똑같아서 답이 사 번이에요. 육십이 번 따로 하진 않을게, 알겠지? 육십이 번 하지 않는 이유는 귀찮아서. 제가 그냥 귀찮아서 안 할 거예요. 이게 나중에 시험 대비하면 결국 또 보거든요. 이게 똑같은 거 비슷하게 또 볼 거야. 결국 또 할 거거든요. 이건 책에 껴두시고요. 여러분 지금 못 푸신 분들 있을 거야. 아니면 채점 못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특히 아니. 그러면 넌 남아서 하시고요. 나머지 분들은 다음 시간까지 다시 한번 풀어오세요. 알겠죠? 다시 한번 풀어오시고, 안 되면 방학이니까 좀 남길게요. 알겠죠? 안 되신 분들 남길게요. 그래서 한번 그거.